안녕하세요. 저는 고등학교 일 학년 때 자퇴하고 헝가리 의대 진학을 목표로 공부하고 있는 이천팔 년생입니다. 처음 헝가리 의대를 알게 된 것은 부모님의 제안 덕분이었습니다. 여러 학원의 상담을 거쳐 최종적으로 학생 수가 가장 많고 신뢰할 수 있는 시스템을 갖춘 에스엠 프리메드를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의사가 되고 싶다는 꿈과 함께 다른 나라에 비해 학비가 합리적이고 유럽, 한국, 미국 등 여러 나라에서 의사로 활동할 수 있다는 점이 헝가리 의대를 선택한 가장 큰 이유였습니다. 처음에는 자퇴 후 공부를 이어가는 것이 조금 두려웠습니다. 또래 친구들이 거의 없을 거라 생각했지만 막상 와보니 같은 나이대의 학생들이 많아 금세 적응할 수 있었습니다. 수업을 따라갈 수 있을까 걱정도 있었지만 개강 전에 학원에서 제공받은 수업 영상과 자료를 미리 공부한 덕분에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국내 의대 입시는 점수 경쟁이 너무 치열하지만 헝가리 의대 입시는 필기시험과 구술시험을 통한 실력 중심 평가라는 점에서 완전히 다릅니다. 단순한 성적이 아니라 영어로 사고하고 설명하는 능력, 의학적 관심과 태도를 중요하게 본다는 점이 인상적이었습니다. 현재 저는 영어, 화학, 생물을 배우고 있습니다. 영어는 문법 위주로 정리가 잘 되어 있어 따라가기 쉽고, 화학은 고등학교 수준 이상으로 깊이가 있지만 선생님들의 체계적인 보충 수업 덕분에 충분히 따라갈 수 있습니다. 생물 수업은 선생님의 꼼꼼한 설명과 필기를 통해 나만의 노트를 만들 수 있어 만족도가 높습니다. 무엇보다 에스엠 프리메드의 가장 큰 장점은 학생 수가 많음에도 불구하고 관리가 매우 철저하다는 점입니다. 선생님들께서 학생 한 명 한 명의 진도를 정확히 파악하고 필요한 부분은 즉시 피드백과 보충 지도를 해주십니다. 궁금한 점이 생기면 쉬는 시간이나 수업 후, 심지어 주말에도 카카오톡으로 바로 질문할 수 있는 열린 환경도 큰 도움이 됩니다. 현재 반 분위기는 정말 활기차고 긍정적입니다. 모두 같은 목표를 향해 노력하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서로 도우며 공부하고 함께 성장해 나가고 있습니다. 졸업 후에는 미국 의사 국가시험에 합격해 미국에서 경험을 쌓는 것이 제 목표입니다. 어릴 때부터 해외에서 일하고 싶었고 해외에서 커리어를 쌓은 사촌 언니들을 보며 저도 그렇게 되고 싶다는 꿈을 꾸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제게 가장 인상 깊었던 말은 엄마가 해주신 헤맨 만큼 내 땅이다 라는 말입니다. 실패와 시행착오가 결국 나를 성장시키는 과정이라 믿습니다. 입시의 벽 앞에서 꿈을 포기한 친구들에게 말하고 싶어요. 늦었다고 생각하지 말고 도전하세요. 방황도 결국은 당신의 길이 될 테니까요. 감사합니다.